여기, 여기저기 널브러져 있는 스패너 같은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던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맞아.
아, 몬스터인 줄 알았네.
어?
어?
뭐야, 왜 떨어져?
갑자기? <laughs>
응? 여긴 또 어디야?
뭐야 이거?
갑시다.
응?
루프링이다.
응, 나 챙기고. 아, 술.
음.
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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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앞에 있다.
냠냠. <laughs> 먹는 게 남는 거기에.
어, 오.
빨리 가야 되겠다.
오, 안녕히 계세요.
어떤,
<laughs> 뛰어.
가자.
왜 하필 암시가 있냐 여기. 아, 블루 암시네 심지어?
여기 술. 어, 여기 술 더 있었던, 아,
응?
여기 술 있어요.
오! 세상.
예. 냠냠 찹.
그럼,
이거 들고 가서 장식하고 싶은데 이걸 못 들고 가.
어, 딱인데요, 여기.
그쵸.
장식용이 딱이네.
오, 깜짝이야. 누구예요?
신하님 아니에요?
신하님. 은신.
이때만을 기다렸다.
아,
오케이.
얘가, 예, 더포 세계관에서 최초 암시.
아, 그래요?
누구야?
네.
아,
누구? 어느 애?
유?
아, 여기 깨트려버린 암시?
예, 연구실 안에.
아,
아, 얘가요? 아니, 아니.
음, 네.
어, 철이다. 오케이.
최초 암시.
아, 여기 그 뻗대고 있는 애요?
음.
아, 헐.
헬로. 오, 어이,
아니, 아니, 무슨 일이야.
어이,
뚜뚜뚜.
채 놀랬어.
물 한번 마셔주고.
아, 어떡해.
가오리 얼굴
원스.
어, 식인종 있네? 아니요?
그림.
아, 어.
지켜드려요?
그림,
아, 이 메간 크로스.
그, 어, 응.
뭐, 뭐 이렇게 많아, 이거?
신하님 그거 입고 계시니까 첩보원 같아요.
어허허허. 잘 어울리시지. 일단 여기서 물 한 잔.
노란 잔.
어, 여기 단서 있어요.
응? 아, 거기도 있어요?
여기. 네. 그냥 들려봤는데 있네요. <laughs>
어.
이름 모르겠고. 여기 있던데, 여기, 여기.
예, 책상에 있는 거 얻었어요. 아, 이거 들고 가고 싶다, 이거 장식품으로.
<laughs> 화이트보드라도.
맞아. 여기 밥.
이야, 딱이죠, 지금.
야호.
어, 여기도 있다. 복사기. 전에 카레님이 알려주셨던 것 같은데. 복사기.
맞아요. 히히. 나야, 나. 이거 로봇이라도 좀 들고 가게 해줘. 이거 근데 나름 퀄리티 괜찮지 않아요?
엄청 괜찮죠.
들고 가고 싶다.
어, 이거 통과될 것 같은데.
여기, 여기 다, 여기 약도 있고. 혹시 약 더 모자르시면. 거기로는 못 가요. 팔킹님. 거기 막혀 있어가지고.
으악!
약, 약 충분하신가? 오.
뭐야, 왜?
허광광.
훌륭하셨습니다, 망장님. 음.
<laughs>
여기도 있었잖아요, 전에. 옛날에 여기, 저희도 여기도 있다.
음.
단서.
메간 크로스.
기가 막힌 타이밍.
기가 막힙니다.
어, 여기 술병, 오케이.
아, 테이프.
오빠 죽지 말아요.
이 불에 걸림.
어,
어머!
어머,
뭐야?
안녕, 친구.
어머.
벌써 싸워요?
안녕.
빠르네. 갑니다. 이건 먹고. 어딨어, 근데?
쪼꼬바.
나 인형 팔 얻으러 가야겠다. 약.
어, 꼈다.
아니, 나가야 돼.
꼈, 꼈. 아, 거기 잠, 뭐야, 잠잘 수 있어요? 예, 침대.
아니요, 자, 아, 잠만 잘 수 있어요.
예, 잠만 잘 수, 아, 한번 자고 가실래요? 그럼? 모두 모였으니까? 세이브 할 겸. 오시죠? 한번.
레이,
세이브는 안 되는데.
예, 그냥 한번 잠만 자고.
레이는 아니.
이게 밤 되면 좀 그러니까.
저기 어디로 갔어요, 다들? 여긴가?
레이님,
난 어딜 향해 가고 있는가?
신하님 얼른 오세요. <laughs> 얼른 오세요.
여기요.
자, 침대에 오른쪽
내가 가는 게
사 다시 팔.
엄지 발가락 하나씩만 올려요.
네.
왜?
엄지발가락.
사 다시 팔.
내 자리
기싸움에서는 허세가 중요하지.
어, 일로 오시면 됩니다.
내 자리 남아있나?
예.
잠깐만 기다려.
사 다시 팔.
아!
아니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환생이 더 중요하지.
오 다시 팔. 어, 누구야? 누가, 누구인가? 누가 impostor지?
한 명.
한 명.
저 자고 있어요.
이, 사, 육. 어, 됐다.
이제 배고파지겠구만.
음.
어우,
와, 거기, 와, 오졌다.
야, 먹어야겠다.
와, 네.
초코바.
<laughs> 고기 없으신 분?
초코보?
코파.
저 고기 있어요.
요거 드, 응, 고기.
다들 먹었어요. 괜찮아.
기다려. 아니, 저기 끝에 가봐야지. 저번에 뭐 없다 그래서 안 가봤는데. 혹시 모르.
신선한 화로배요.
어우, 난 이, 여기 걸을 때마다 무서워요. 빠질 것 같아.
음.
짠짠짠.
누가 이런 데다가 만들 걸 생각을 했을까?
티비는 누가 만지나요?
모두가 거른다. <laughs>
<laughs> 저, 저 보고 싶어.
<laughs> 어, 어, <laughs> 이건 좀.
아니다, 아니다, 우리 파티님이 본다. 파티님이 지금 보시는 중.
음.
그렇다면
소리가 들리는데?
이거, 이거 빨리 저, 저 뒤에 가 있어야겠다, 이거. 어우, 무서워.
허허.
오, 오, 오.
어?
어, 불탄다. 어, 불탄다.
어?
어? <laughs> 반장님?
어?
어? 족장님?
아빠가
어?
어?
다 점 찍어 놨어요.
어?
<laughs>
역시 이벤트 보러 아, 아, 가길, 안 가길 잘했다.
아, 쓸데없이 버리지 말아요.
이거 나오면서 데미지 입어요.
이거 밑, 예, 이거, 이거 밑에, 밑에, 밑에 때려요.
아, 그래요? 던져, 던져야지. 버릇하면 던져야지.
벌써 쟤 벌써 쟤, 쟤 벌써 피떡이잖아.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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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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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오. 어, 잠깐만요. 이거, 녹도, 녹도, 녹도.
몰라.
어, 폭탄 뭐야, 폭탄 뭐야. 아, 벌써 windmill이야?
안 돼.
어.
어, 죽었어. 어, 살려드릴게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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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멈추다.
어우,
어, 누구 죽었어.
홀리 쉣.
오, 오, 즉사, 오, 즉사.
<laughs> 완전히, 와,
오, 즉사다.
안 돼, 루프님.
오, 즉사 판정.
일어나.
나중에 태경님 저 가가지고 막 불 <laughs> 붙여가지고 <laughs> 따라다니는 거 너무
어?
이렇게 할까요?
얘는 누가 듬?
어?
예, 벌써 드셨는데?
벌써 드셨는데요?
태경, 태경님이 드셨는데.
안녕.
이제 신선하지 않아 뭐라고 생각하는 거야? <laughs> 진정해, 이제 곧 있으면 맵에 신성한 짠매가들, 아, 짠 메건들이 돌아다닐 거라고.
아예, 이제 더포투가 나오면 이제 그거 보스 잡는 거 하면 되죠.
응. 아,
더포투, 더포투.
더포투. 아니, 근데 그 더포투에 같이 쫓아다니는 그 돌연 있잖아요.
네.
걔가 누군지가 너무 궁금해.
네네네네. 아, 그러네요. 누굴까?
막 그랬, 막 이랬는데 막 메건이었으면 이래버리면, 와, 아?
와.
생명력 무엇? 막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laughs>
<laughs>
라이프 샘플. 텅.
문 열어, 쾅! 문 열어, 쾅!
렐,
근데 정확히는 아빠랑 삼촌들이 팼지 자기는 팬 게 아니니까.
렐.
<laughs>
깜짝이야.
여기선 뭐야. 손전등을 아끼지 않는다.
아껴! 아껴. 아껴도 돼.
아, 아, 배터리 있어요, 근데. 저,
음,
두 개나, 두 개나.
금감절약, 맞아.
어, 뭐야, 여기 떨어져도 돼요?
음, 네.
이거 벽 타고 여기 쑥쑥쑥.
오.
아, 아파.
오, 오.
쑥쑥 간 다음에 물에 떨어지면 되는데.
아, 떨어졌습니다.
아, 괜찮아요. 우리 아나바다 안 해도
푹샥.
음, 이 망했어. 이미 망했.
이미 망했다니요.
우리 재활용하고 있어도 그 수배는 미국에서 뻘짓하고 있다고. <laughs> 망했어요.
근데 요 밑에 뭐가 있지?
사흘에서 눈 내린다잖아요.
요 밑에? 반장님?
아무것도 없어요.
아, 왜 만든 거지?
응? 뭐요? 어디?
빈 상자? 으따.
예, 쭉 직진하면 돼요.
어서 오세요.
에, 아우, 아우.
야, 이건 자리가 안 비어.
아니, 아니요. 옆으로, 옆으로.
어, 한 자리 비었는데 지금 우리 엔딩
어, 한 자리 있어.
아, 엔딩 보고
그거라.
이쪽인 것 같아요.
응.
아닌가? 저 옛날에도 직진하면 돼요라는 말 듣고 틀릴
엔딩이에요, 지금.
<laughs>
뻔했던 그런, 아, 트라우마가 있는데.
그 직진하세요. 그거 반장님.
아, 알아요. 전에도 그랬어.
어서 와.
아우, 세상에.
봐야 되는데.
어, 여기 쪼꼬바 나오는구나.
아, 근데 어차피 나 엔딩 봐서.
음,
근데 어차피 엔딩 봐도 이 서버는 계속 할 거잖아요.
어.
맞아요.
그래서 티비를 못 만드니까.
팀
티비하고.
맞아요. 우리의
아,
뭐 만들 수 있는
하우징이 되어줘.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어려우니까.
이거 드세요, 이거, 이거, 이거. 여기, 이거 물, 물 드시면 됩니다, 물. 어, 어디 가시? 업적 계셔야지. 저 정수기 드시면 됩니다, 정수기 저거.
우와.
아,
정수기 물 드셔야죠, 저거.
해, 해골물.
해골물.
아이?
원효대사 해골물.
원효대사. <laughs>
원효대사 그거 노래 이름 중에 있지 않나?
이거 조명탄 해놔야겠다, 이거.
어, 뭐야.
이쪽, 업적.
나도
업적.
조명탄도 업적에 있어요?
아니, 아니, 그, 그거 말고, 마시는 거, 마시는 거.
아,
어우, 어이씨.
클라이언트 시작 중. 이게 안 들어가죠.
저는 전,
난 여기 머리 어떻게 넣은지가 더 신기해.
이. 어머!
어?
나 이거 지금 봤어요. 어머.
그럴 수 있어.
그랬구나.
이거 그 누구도 누르지 않았다고 한다. 오케이.
아까 보스 가실 거면은 말 좀 해주지.
안 되네.
어?
아, 보스 잡고 이제 저거 선택하러 가요.
아,
어? 뭐야. 여, 여긴, 아, 여기, 여기.
꼈어?
이 헷갈려가지고.
뛰어.
뛰어.
아,
어? 떨어졌네?
나도 태워줘요.
자리가 없는데요?
어?
방금 다 들어가신 것 같은데.
어, 그러게, 여덟 명.
아니,
무게 초과.
지금 승현님 같이 이거 된 것 같은데.
어, 이번엔 추락시킬게요?
오시면
아니요?
아니요?
응.
근데 이게 스토리가 정착 엔딩 스토리여서 이어졌으면 더 재밌었긴 하겠다.
어, 그, 그건 그러네요.
응.
확실하게.
아, 바트님!
근데 또 투가 나오려면은 아빠가 또, 아, 아들이 살아 있어야 되는 그게 또 전제가 있어가지고 또 그것도 그렇고.
네, 네.
그래서 정착 엔딩.
예, 배드 엔딩이요. 배드 엔딩.
내 자리.
배드, 약간 very bad ending.
예, 이거 다들 하시, 하시면 됩니다.
어.
두 분. 한번 승현님 아닌가?
아니, 못 들어갔어요.
아,
자리가 없어서.
누구, 누구지, 그럼? 여덟 명?
잠깐 볼게요. 둘, 넷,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명 맞는데요?
맞는데?
아니, 제가
어? 그럼 누가 이거
두 명.
못 들어갔어요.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뭐 해야 돼요?
예, 예, 이거, 이거 누르셔야 돼요.
여덟 명 여기 다 있어요.
컴퓨터 누르셔야 돼요.
Yes, no.
키보드. 그거, 이 버튼 눌러가지고.
그냥 이 누르시면 돼요.
응.
어, E는 눌러놨는데 아까부터.
뭐지?
아, 아, 됐다.
아, 그거, 이거 해놓고 움직이면 안 돼요.
어, 이제 됐다.
아.
그러면 이게 풀려요.
어우, 세상 조용해.
와, 세상 조용하다.
고요.
하다. 내려가자.
세상에.
들어가고 싶어.
다 타세요, 다.
어,
전부 다 타세요. 오케이.
내가 자리 양보해주고 싶다.
어, 뭐야? 어, 떨어진다.
뭐야?
어?
지금 블랙풀님하고 민경님하고 저밖에 없는데, 여기.
어, 저 떨어지는데요?
예?
저, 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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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어?
<laughs>
어, 방장님 들어오셨네?
이거, 이거 문에 붙어 있으면은 바로 갈 수 있어요.
어.
와, 갓겜버그. 와, 나 떨어진다.
갓겜버그. 떨어진다고?
예, 떨어지고 있어요, 저.
뭐지? 이렇게 나와야 정상인데?
아, 이거 해드릴게요.
<laughs> 어,
<laughs> 해드릴게요. 어, 어디로 가야 하오?
어, 뭐야, 왜 이렇게 어두워? 어머, 어머, 어머.
얘 심지어 죽지도 않아.
이거 먹을 거 없나?
어, 잠깐, 맵돌.
어, 어, 왜요, 왜요? 나 무서워.
아니, 그럼 저분들은 어떻게 하죠?
저희는 그냥 길 따라 가야죠.
어, 그러면 지금 루프님 제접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
음. 아, 제접하면 큰일 나요, 저. <laughs> 어쩔 수 없다, 이거.
어,
제접하자.
아, 그러니까 저도 전에 엔딩 봤을 때 떨어졌던 것 같아요. 이렇게 안 나왔거든요. 어머야? 이게 뭐야?
어, 뭐야, 들어가신다.
어디?
아, 그거, 어?
난 그냥 평범하게.
아, 들어가고 있어? 아, 내 자리.
아.
<laughs> 내 자리.
아야.
안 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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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